안녕하세요. 홍대유 조교사입니다. 오늘이 10월 29일 토요일 경마날입니다. 이른 새벽에 제가 지금 경주로에 나왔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말이 한 마리도 없잖아요. 보통 이 경주로는 6시 10분에 개방을 하기 때문에 제가 좀 이른 시간에 경주로에 나왔기 때문에 지금 말이 한 마리도 없어요. 오늘 저희가 6조에 이번 주에 토요일, 일요일 14마리나 출전해요. 굉장히 많은 말이 출전하는데 14마리 출전하는 속에서 오늘 토요일 날 7두가 출전하고 내일 일요일 날 7두가 출전하네요. 오늘 우리 7두 출전하는 말 중에서 신마도 출전하고 그러는데 그중에 1경주에 용비 서울이 출전하고 내일 또 1경주에는 외산마인 위너콜이 출전하네요. 진짜 신마들이 출전할 때는 또 좀 인기 있는 말이다 그러면 굉장히 설레거든요. 신마 레이스 상금이 다른 경주보다 좀 세요. 좀 더 많기 때문에 신마 경주 우승하면 완전 진짜 기분 짱이거든요. 지금 경주에서 조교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9시 30분이면 조교를 폐쇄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경주로는 1경주 준비를 하잖아요. 조교 중에 기술을 떨어뜨리고서 말 한 마리가 그냥 뛰어들어오고 있네요. 이렇게 바깥으로 뛰어들어오면 다칠 부가 많아서 이렇게 막아놔가지고 <laughs> 요 앞에서 잡혔어요. 이렇게 뭐 앞에 보다시피 이렇게 조교들 신나게 하다가 이 기수들이 낙마해가지고 이렇게 뛰어들어오는 말이 하루에도 여러 마리가 되거든요. 오늘은 9시 반에 문을 닫기 때문에 또 우리 1경주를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조교가 빨리 끝났습니다. 지금 우리 6조 말들인데 요 말들이 마지막 지금 조교를 한 거거든요. 이제 이 말들 마방으로 올라가 가지고 저도 우리 말들 따라서 마방으로 저 6조 마방으로 올라가는 중인데 우리 6조 말간 옆에 4조 말간이거든요. 4조 말간 통내 이 고양이 4마리가 쪼르륵 앉아 있네요. 아직 햇빛 쬐니까 따뜻한가 봐요. 주행검사 차 한 대 씌운 거야 이거? 원래?
예, 다 해지 그렇게 한 거예요.
오늘 1경주에 출전하는 용비서울입니다. 용비서울이 첫 데뷔전을 치르거든요. 첫 데뷔전은 신마 경기에서 상금도 더 크고, 그리고 이제 용비서울의 마주인 정성진 마주님이 마주가 되어서 용비서울이 첫 데뷔전을 하네요. 누가 성우가 끌고 가는 거야?
네.
잘해가 성우가 1등하라.
네, 알겠습니다. 1등에서 오겠습니다.
용비서울이 인기도 어느 정도 잡혔던데 오늘 출전해가지고 우승했으면 기분 짱이겠습니다. 잘 끌고 갔다 와.
430? 많이 안 불었네 또. 그러니까 많이 빠졌네 다시. 예시장 입구 지하마드에서 지금 윤승한다 그럴까? 이게 말은 세워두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말을 세워두면 안 되기 때문에 용비서울을 계속 이렇게 끌고서 다른 말들도 다 보면 알다시피 계속 끌고 운동하고 있습니다. 이혁 기수가 저기 나오고 있네요. 혀가 어쨌든 스타트 신경 써라.
네네.
이게 조금 늦는 부분이 있더라고.
아, 예. 그러니까요. 스타트 연습 한 번 더 하고 싶었는데, 예, 그래서 좀 못하는 게 좀 아쉽긴 한데.
골막이었네 또 저게. 괜찮아. 그래도 하여튼 조금 신경만 써봐.
네네네.
그래, 잘 타.
네.
우승해라. <laughs> 신규 마주요 여기.
네. <laughs> 예, 그러니까요.
그래요.
그 완전 일선에 들어가던데요, 근데?
알았어. 어?
완전 일선에 들어가.
그래.
그러니까요. 안 그래도 약간 늦을 수도 있는 말인데 완전 일선이라 좀 걱정되네.
그래, 네가 그러니까 신경 써. 그래서.
예, 예.
일경주에 출전하는 기수들이 나와가지고 몸 풀고 있습니다. 이렇게 몸 풀고 이제 예시장에서 말 타고서 와야 되잖아요. 진짜 우리 용비 서울이 그냥 잘 뛰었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늦발하는 그런 게 좀 걱정이 돼가지고 이혁 기수한테 좀 전에 다시 한번 다짐을 시켰는데, 우리 이제 용비 서울 화이팅입니다. 용비 서울 화이팅!
준비가 됐습니다. 출발합니다. 경주 1000m 제1경주 출발했습니다. 2번마 신풍여거리 안쪽에서 반마신 앞서면서 선두, 바깥쪽 2위는 3번마 한강질주, 3위로 따라가는 마이 4번마 용비서울이 올라옵니다. 바깥쪽 3위 4번마 용비서울, 안쪽에 1번마 제타마스터 선두 신풍여걸 반마신 앞서 시작. 바깥쪽 2위는 3번마 한강질주 따라붙습니다. 4번마 용비서울 바깥쪽으로 등장합니다. 4번마 용비서울, 안쪽 3번마 한강질주가 따라갑니다. 5번마 신용천하가 3위로 치고 나오는
와우, 4번마 용비서울 치고 나옵니다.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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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 우승했습니다. 용비서울. 아이고 시원합니다. 시원해. 뭐 뻥 뚫렸습니다. 어우, 용비서울이 데뷔전 신마경주에서 우승했습니다. 어우, 깜짝 놀랐습니다. 늦발주가 계속 걱정이 됐는데 그래도 조금 늦긴 늦었는데도 안쪽 게이트다 보니까 그래도 몰고 나가가지고 어우, 바깥으로 사건 돌면서 쭉 빼가 추진하는데, 야, 우승했습니다. 우승했어. 용비서울. 우리 정성진 마주 처음 말 데뷔시켜가지고 우승을 했네요. 이게 마주로서 이게 최고입니다. 최고.
제가 하나 있단 말이에요. 제가 주행해놨던 게.
야, 그래도 잘 받았다. 야, 잘 쳤다.
아이고, 내 말이 알아서 잘 뛰어주네요.
어? 그 스타트 나도 깜짝 놀랐네. 그래도 그 정도 붙어줘가지고.
예, 억지로 붙였습니다. 아, 그래도
늦발하는 줄 알고요.
너무 오래 있으니까 말 안에서 좀 가만히 안 있고 조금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그래. 그래. 축하하네요.
예, 어이구.
첫 승이요, 이 마주님.
예, 맞아요. 마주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말복도 있고.
그래. 그래.
예, 좋네요.
잘 탔다. 응, 응.
감사합니다.
아, 성우가 끌고 가서 우승했다. 야, 진짜. 야. 축하합니다, 진짜. 그냥 처음 나가가지고 그냥 우승하네. 어? 아니,
아, 이거.
다 부럽대요.
예?
다 부럽다고 전화 왔어요.
예, 아이고.
마주 되셔가지고 그냥 처음 출전해서 우승해서 얼마나 기분 좋으세요?
아, 글쎄요. 이게 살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일이 참, 예, 그 힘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어? 아니, 오늘 솔직히 아까 마방에 아침 오셔가지고 출전할 때 어땠어요, 마음이 형?
예.
진짜 막 기분이,
글쎄요. 하여간 뭐 그동안 이제 그 홍대 조교사님하고 이렇게 저기, 응? 그 관계, 그 관리사분들, 특히 또 진일침대장님 고생을 많이 하셔가지고 이제 그런 얘기들도 많이 듣고 또, 상태도 너무 좋아서 사실 그 꼭 1등보다는 하여간 뭐 최선만 다해달라고 이제 부탁도 드리고 했고요. 그러니까 그 결과가 너무 좋아서 너무 감사하고 좋습니다.
아니, 이 스타트 나와가지고, 말이 스타트 나와가지고 4코너더라도 치고 나올 때 어디 계속 마음이 어땠어요? 조마조마하지 않았어요?
글쎄요, 아유, 저기, 뭐야, 예시장부터 이 상태가 너무 좋고, 이렇게, 그래서 사실 뭐, 그, 약간은 기대는 하고 있었는데, 아우, 스타트 나올 때 이제 특히 또 그 베테랑, 응?
네. 네.
선행의 일가견에 있는 그 이혁 기수가 이렇게, 저기, 어?
우리, 예.
그 선행, 그, 저기, 응? 앞선에서 달려주고 그러니까 무조건 이건 우승이다. 아, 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아, 그래요? 저는 이제 4코너 돌면서, 야, 들어왔다, 이제 이렇게 딱 했거든요. 4코너 돌면서 이제 말이 나오더라고, 치고. 아니, 근데, 어쨌든 그냥, 마주 된 지 몇 개월 안 됐잖아요.
<laughs> 글쎄요.
어?
예, 그동안 이제 하여간 뭐, 저기, 나중에 돈을 벌면 좀 뭐, 이렇게 마주가 되겠다 싶어서 이제 한 10여 년부터 궁리를 하고 있었는데, 약간 그 생동감 있는 그 경주인 또 이 경주마를 보유를 하게 돼서, 뜻깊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올해 이제 올해 초에 이제 신청을 해서 그 5월에 이제 마주 등록이 돼서 이제 7월에 이제 그 조교사님하고 같이 이제 제주도 가가지고 이제 그 7월 초에 제주도 가가지고 이제 그 낙찰을 받아서 그 대여섯 마리 이제 그 보유를 하게 됐는데, 하여간, 아, 이게 저기, 조교사님하고 그 관리사님들이 너무 이렇게 수고스럽게 이렇게 잘 관리를 잘 해주셔서 오늘의 뜻깊은 영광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예, <laughs> 아니, 저기 뭐야, 말 들어왔는데 말하고 같이 사진 한번 찍으시죠.
<laughs> 예, 그러시죠. 예.
우승했는데요.
아유.
여기 말 좀 이렇게 같이, 말 목욕시키네, 마침내. 여기 옆에 이렇게 봐. 말 좀 이렇게, 여기 쓰세요. 여기 살짝.
아이고.
야, 진짜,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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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옆으로 살짝, 오라, 오라. 아, 멋있네, 진짜. 어유, 오늘, 이야, 수입 잘하고 나오네, 멋있게. 야, 오라, 오라, 오라. 이게 이제 흥분돼가지고 그러는 거야, 지금 그냥, 말이야.
아이고, 말이 눈이 좀 충혈됐네, 보니까.
예. 이렇게 경기 뛰고 나면 말이 흥분을 많이 하거든요. 이게 참, 너무 멋있습니다, 양. 두 분이 양 마주돼가지고 첫 데뷔전에서, 어? 아, 이 용비 서울도 양 신마 첫 데뷔전이고, 우리 마주님도 말 처음 데뷔전인데 우승해가지고 진짜 너무 통쾌한 승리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주 짜릿한 승리예요.
아, 이거, 예, 6주의 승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아유, 고맙습니다, 양. 또 말도 많이 사셔가지고 또 고맙고요.
예.
예, 또 다음 말에 또 우승할 거예요.
예, 예.
<laughs> 축하드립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